그러니까 천구백칠십오 년부터 천구백팔십삼 년.
삼 년까지요.
사실은 그 팔 년이란 기간이 에, 한국 사회는 또 굉장히 격동적인 시기였습니다.
예.
그 칠십구 년에 박정희 대통령이 암살당했고, 어, 팔십 년에 어, 서울의 봄을 거쳐서 광주 민주화 항쟁이 있었고, 그다음에 이제 뭐 전두환 정권이 또 들어섰으니까요.
예.
그 시기에 로마에 계셨다라는 것이 굉장히 어찌 보면 좀, 음, 괴로운 시기였을 수도 있겠다 하는 생각을 해봤습니다.
지금 칠십구 년 십이월 팔일에
예, 예.
이제 사제가 됐습니다.
예.
제가 신품 받고 나흘 뒤 십이 십이 사건이 있었어요.
아, 나흘 뒤에.
나흘 뒤죠.
예, 예.
그리고 그때는 굉장히 지금처럼 언론이 뭐 이렇게 소식이 빠르지 않았으니까 그때는 이제 신부님들 중에서 이제 독일과 연관된 신부님들이 독일의 소식을 가져가 그런 연락을 주고 그랬거든.
그렇죠. 음.
그래서
실제로 광주에는 독일 기자가 들어갔었던 그 유명한 일화가 있으니까요.
맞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그, 그러니까 그 비디오 거기서 보고 그랬죠.
예. 예, 예.
그렇기 때문에 그 팔 년 동안 로마에 사는 동안 유일하게 부끄러움을 느낀 때가 이제 그 십이 십이 사건 뒤에 그때 이제 제가 특히 이제 광주 그 민주화, 그래서 그때 어떤 굉장히 큰 이제 부끄러움을 느꼈었죠.
예. 예, 예. 예.
천구백팔십 년 오월 십칠일 전국 비상계엄으로 전환 선포하고.
새벽 네 시부터 시작된 총소리는 여섯 시 반까지 계속됐으며 이후에도 총소리가 났습니다.